빰빠밤빠밤빰빰빠밤빠밤빰빰빠밤빠바라바라밤. 네, 안녕하십니까, 도구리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헐크버스터, 아니 헐크버스터래. 아까 소개해드렸던 헐크버스터 대신 헐크를 소개하겠습니다. 뭐 스티커 또 있어, 이씨. 욕 나오려 하지만 참아보겠습니다. 아, 뭐 3,000원이나 이것이 2,000원 줄 것이. 아니, 누나한테 갔다가 아, 1,000원만 깎아주시면 안 돼요? 그래서 그 누나가 안 돼 이래서, 예, 나 진짜 솔직히 그 누나한테 3,000원, 아니 1,000원만 깎아주면 안 돼요 이랬다.
헐.
아, 뭐야 이씨. 아, 레레 거 진짜 짜증나.
아, 무작정 뜯으사우. 그냥 뜯어 뜯어 뜯어.
아, 레레 거 존나 짜증나. 아, 나 SI 게 좋던데. 데쿨 건 싫고
안 떼짐.
YG 건
그냥 찢어.
YG 건 좋던데.
떼군. 아, 때리지 마.
조용히 해. 보라색 반바지입니다.
보라색?
자,
아, 근데 원래 레고는 다 맞히는 거 아닌가요?
터질 듯한 분노. 근데 바지는 안 터진다. 헐크 소개하겠습니다.
와우.
오, 헐크 미남입니다. 따봉. <laughs> 근데 헐크가 꽤 미남이네요. 그쵸?
네.
잠깐만. 짝퉁네. 자, 님들 갑니다. 가요. 아, 아까 헐크버스터 꽤 복잡하더라고요, 님들아. 어이씨발. <laughs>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? 으씨. 데쿨 거는 살짝 뻑뻑해서 아까도 보니까 그거 데쿨 거던데. 근데 아, 이거 레레 거지? 레레 거 조금 뻑뻑해요. 레레 거. 죄도 없는 데쿨한테 그런 말 하네. 진짜 무기 들어있네. 진짜 무기 알바 없어 임마. 그냥 가. 알바 없어 임마. 그냥 가. 잘했지 얘들아.
아니?
<laughs> 터질 듯한 분노. 근데 터지진 않는다. 바지가.
야, 얘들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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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차가 오고 있네요.
자, 괜찮아. 어? 응.
<laughs> 끝.